안녕하세요, 유창길 원장입니다. 항핵항체 ANA라고 하는 항핵항체 수치가 1대 80, 약 양성이죠. 약한 양성. 나머지는 음성입니다. 루푸스 검사 0.89 나와서 아마 루푸스 활성도를 의미하신 것 같긴 한데 커트라인에 가깝습니다. 염증 수치인 것 같기도 하고요. 선생님 영상 보면서 도움을 받는 사람인데요. 다른 영양제는 다 끊었는데 비타민 D만 며칠 한 번씩 먹고 있습니다. 괜찮을까요? 루푸스에 있어서 가장 무난한 영양제가 비타민 D고, 비타민 D는 루푸스 증상을 완화시키는데 어느 정도 검증이 된, 과학적 연구로 검증이 된 영양 성분이죠. 그래서 비타민 D가 루푸스 환자분들에게 제가 제일 첫 번째로 권해드리는 영양제고요. 다만 이분은 지금 며칠 한 번씩 드신다고 하는데 이 레벨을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. 비타민 D 수치 레벨, 비타민 D 수치 검사를 해서 정상 범위에서 유지가 되는지 아니면 정상 범위보다 너무 밑에 있든지. 그래서 만약에 정상 범위보다 밑에 내려와 있다면은 좀 집중적으로 약간 용량을 늘려서 복용해서 빠른 시간 내에 정상 범위 내로 진입시키는 게 좋고요. 정상 범위에서 약간 낮거나 정상 범위 아래쪽에 있다, 정상 범위 안에 있기는 한데 그 아래쪽에 있다면은 정량 복용을 그대로 하면서 정상 범위 내로 진입시키도록 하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정상 범위보다 여유가 있다, 비타민 D 수치가 굉장히 높다 내가, 그러면은 그냥 딱 이렇게 며칠에 한 번씩만 드신 정도로 하셔도 되고요. 하루에 하나 그냥 정량만 복용하면서 그냥 높은 수치로 어느 정도 유지해도 되겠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.